이 김천시의 김밥 축제는 지금 가성비 높은 이제 음식을 활용한 이제 전국 축제, 또 지금은 국민 축제라는 유해죄인데 그런 말까지 하더라고요.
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사천은 정말 먹을 게 많은 곳이지 않습니까? 이 부심도 많은 강한 곳인데 음식 가지고 한번 관광 상품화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 좀 많이 들어요.
예. <laughs> 예, 예. 예. 음. 음.
우리 사천하면 사천 요리가 내세울 수 있습니다.
예.
우리 보면 중화요리 중에 우리
네, 중국 사천성 요리 말씀이시죠?
사천성 요리, 그런 것처럼 우리 지역에 나는 특산물, 특히 수산업,
예.
음.
농축산 등을 통해서 사천 요리, 중화요리에는 여러 제품들이 재료가 들어갑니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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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나는 수산물과 농축산 이 재료를 피해서 야채나 등을 통해서 사천 요리를 만드는 사천 요리 페스티벌 첫 우리 김천처럼 1억 5천 가지고 시작했다면 그 정도 시작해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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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우리 사천의 특산물을 이용한 레시피를 짜장면이나 짬뽕에 넣는 지금 그걸 지금 용역을 줘놓는 상태인데 저희들도 뭐 기대가 큽니다.
네. 네.
아까 김천 김밥 그 관련된 축제 그 이야기 들으니까 우리도 아까 최 의원님 좋은 의견을 내셨는데 그런 면에서 아마 한번 좋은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우리 시에서 한번 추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신 이제 사천 지역 특산품을 이제 농산품을 활용한 매운 요리 레시피가 곧 나올 건가요?
예, 예. 예, 뭐 그런 것도 일단 용역이 들어갔다고, 예, 저는.
아, 용역이 들어갔다는 얘기죠.